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청약통장 꼭 이십오만 원씩 넣어야 될까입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십일월 일일 오늘부터 시행되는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청약통장 월납입 인정액 상향이죠. 기존에 십만 원씩 인정했던 것을 이제부터 이십오만 원씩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사십일 년 만의 조정이에요. 연간 소득공제 인정 한도도 확대가 됩니다. 현재 이백사십만 원 한도로 사십 퍼센트까지 해주던 것을 삼백만 원 한도로 사십 퍼센트를 책정을 해줍니다. 근데 이 청약저축 소득공제 요건 세 가지 다 아시죠? 과세기간 총급여액 칠천만 원 이하 근로자여야 되고요. 무주택 세대주여야 됩니다. 내년부터는 배우자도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과세기간 다음 연도 이월 말까지 무주택 확인서를 은행에 제출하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청약저축 소득공제를 받고 나서 오 년 안에 해지를 하면은 이제 추징이 되고요. 또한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는 대형 면적에 당첨될 경우에도 추징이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미성년자 납입 인정 기간도 확대가 됐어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죠. 기존엔 이 년까지 인정을 해주다가 이제 오 년 정도 인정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어, 미성년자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 청약통장 관련해서 제도 개편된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제도가 바뀌죠? 요즘 이런 기사 많이 보시죠? 저출산 대응하다 미래세대 곳간 바닥날라 주택기금 고갈위기. 정부가 주택도시기금을 펑펑 쓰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저출산 대응과 부동산 피에프 구제카드로 이 주택기금을 활용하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예요. 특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신생아 특례주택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의 자금원으로 활용되다 보니까 이것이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 자금의 공급원인 역할을 하는 청약통장 가입자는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이런 이유 때문에 청약통장 납입 인정 한도를 확대시키고 또한 미성년자 납입 인정 기간도 늘려줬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월 이십오만 원 납입은 부담스러운 수준이잖아요. 또한 자녀들의 미성년자 납입 인정 한도가 확대되다 보니까 이것도 또 무시하기도 어렵고 그 인정 한도 확대될 때 이십오만 원씩 납입해 준다는 거 솔직히 적지 않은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거죠. 이런 막대한 돈을 매월 납입할 정도로 과연 실익이 있는 것이냐, 그걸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청약통장 납입 인정 금액이 많으면 좋을 때는 언제죠?
공공분양이죠. 공공분양은 순차제라는 제도로 일반 공급 당첨자를 선발합니다. 이 순차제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청약통장에 많은 인정금액이 있는 사람 순으로 당첨자를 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공급과 노부모 분양 같은 경우는 이 순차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청약통장 인정금액을 많이 만들도록 유지를 해야 됩니다. 반면에 민영주택 민간 분양 같은 경우는요, 가점제와 추천제로 이제 당첨자를 선발하는데, 여기서 가점제에서는 납입 인정금액이 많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납입 인정 횟수로만 계산이 돼요. 이번에 월 납입 인정 금액이 이십오만 원으로 늘어난다는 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공공분양에 지원할 사람들한테 중요한 소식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공분양의 일반 공급과 노부모 부양자가 해당이 돼요. 앞으로 공공분양이 많이 나올까요? 이십오만 원 넣기 전에 그거부터 한번 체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현재 공공분양 많이 나오나요? 거의 안 나와요. 나온다 하더라도 바늘구멍에 뭐 당첨 커트라인이 이천만 원 초중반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자, 왜 그러냐? 이 공공분양은요, 남은 공공택지를 의미해요. 현재 공공분양 가능한 공공택지가 거의 없어지다시피 했단 말입니다. 이 기 신도시도 그렇고 뭐 보금자리 주택 사업도 막바지니까 그럼 기대할 곳은 삼 기 신도시밖에 없는데, 어? 삼 기 신도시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사전청약 진행한 단지 중심으로 많이 나올 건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 기 신도시의 공공분양을 노린다면 무조건 이십오만 원씩 넣으셔야겠죠. 소득 제한 등으로 공공분양이 넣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굳이 이십오만 원을 채울 필요는 없어요. 실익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공공분양 대상이 아니라 민간 분양에만 넣어야 되는 사람이면 굳이 이번에 제도 개편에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 청약통장이 이번에 이제 금리도 올라갔고 소득공제도 좀 확대되다 보니까 그쪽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한번 접근해 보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유홈 나눔형 선택형 같은 공공자가주택도 이런 순차제가 적용되거든요. 그래서 청약통장 인정금액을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이십오만 원을 채우셔야 돼요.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자녀죠. 이제 대다수 가정에서는 자녀에게 집을 직접 사주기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제 본인들 내 집 마련하고 애들 사교육비 쓰고 노후자금으로 이제 세팅하다 보면 애 집 사줄 여유까지는 안 생긴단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집에서 대신해 줄 수 있는 무엇이냐? 자녀가 집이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청약통장을 미리 가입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미성년자부터 납입을 시작해가지고 취업 때까지 불입을 하고, 애들이 취업을 하면 그걸 승계받아서 야, 너네들이 집을 전, 진짜로 필요한 시즌이 되면 이것을 통해서 청약을 넣어라, 이런 식으로 지금 유도를 하고 있죠. 근데 거기서 지금까지 이 년까지만 인정됐던 게 오 년으로 늘어나고 납입 인정 금액이 이십오만 원으로 늘어나다 보니까 야, 이거 챙겨줘야 돼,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무리를 해서라도 이런 청약통장을 관리를 해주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제 앞으로 칠십만 원 넘게 신도시에서 쏟아지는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요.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부모님들이 미성년자 때부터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까지 청약통장을 관리해줘서 삼십 대 초중반쯤에 이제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에 당첨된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걸 당첨되면요, 그 사람들은 남들보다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앞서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납입 인정기간도 오 년으로 확대됐지 않습니까? 일단 이것을 충분히 관리를 해주시면 공공분양이나 민간분양 모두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너무 부담스럽죠. 만약에 자녀가 두 명이면은 이 청약통장만 월 오십만 원씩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사교육비도 많이 드는 상황에서 이것까지 챙겨주려니까 솔직히 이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예 그냥 포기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미 큰 애들은 어쩔 수 없는데 만약에 뭐 아직 뭐 애기, 애기 있는 자녀가 있다, 아니면 미취학인 아이들이 있다, 초등학교 저학년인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은 만 십사 세부터 납입을 추천하시는 게 어떠냐. 그래서 만 십사 세부터 납입하면 오 년 채울 수 있거든요. 지금 이제 이십오만 원이나 가치가 굉장히 높지만요. 또 이것이 한 오 년 뒤, 칠 년 뒤 보면 또 이십오만 원의 가치는 지금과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그때 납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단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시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청약통장 납입 인정액이 기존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삼 기 신도시 청약을 준비 중이면 변경된 인정액으로 납입을 추천드려요. 특히 공공분양 넘는 분들은 바로 이십오만 원 세팅하시기 바랍니다. 자, 소득이 높아 공공분양에 지원할 수 없거나 민간 분양만 노린다면 굳이 이십오만 원 안 맞춰도 됩니다. 자녀 나이 만 십사 세부터 이십오만 원 인정 한도로 납부해 주시면 집이 필요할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일억, 이억 투자처 중 이보다 좋은 곳은 없다. 엄청난 호재 지역을 정말 저렴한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꿀팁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소액 투자 관심 있으신 분들 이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시월 삼십일일 멤버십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